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요번 시간에는 저번 시간에 이어서 우리 자격증도 많이 따잖아요. 6만 명, 기사만 6만 명.
그쵸. 네, 지난 시간에.
물론 산업기사 또 공사기사, 공사, 산업기사까지 하면 한 10만 명 가까이 되지 않을까.
예.
그래서 왜 이렇게 자격증을 많이 따는지, 그죠?
네.
왜 이렇게 많이 따고 또 이제 안정된 직장을 얻을 수 있다고 하는데, 그럼 과연 자격증을 취득하고 또는 자격증 전공을 준비해서 어디 쪽으로 취업을 하는지 오늘 한번 알아보는데요. 아무래도 요즘에는 젊은 청년들 취업하기 상당히 힘들기 때문에 공무원 쪽으로 많이들 준비를 하고 있어요.
맞습니다. 네.
또 하나 이제 직장을 막 들어갔는데 생각보다 별로 그러다 보니까 에이 나는 이제 공무원 해보고 싶어. 그래서 또는 공기업하고 들어갈 거야 라고 이제 다시 공부를 시작하는 분이 많은데, 시작하신 분이 많은데, 그래서 오늘은 첫 번째로 공기업에 대해서, 물론 공무원도 있어요. 공무원도 있는데 공무원은 뭐 행정계에 비해서 전기 쪽이 뽑긴 뽑는데, 오늘은 이제 공기업이 워낙 전기 쪽을 많이 뽑기 때문에 그쪽에 대해서 잠깐만 알아보시고요.
네.
그리고 나서 다음 시간에는 이제 민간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공기업 쪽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우리 이제 주 교수님이 아까 데이터 같은 거 많이 보고 계셨는데 간단한 정보를 가르쳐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예. 아, 우리 강 교수님 말씀 이어받아서요. 제가 오늘 하루 종일 좀 본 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19년 자료들을 근거로 한 군데는 뭐 20년 자료, 최신 자료도 올라온 게 있었고요. 그래서 공기업하면 이제 전기 쪽에서 대표적인 건 한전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한전 쪽을 일단 대표적으로 딱 포인트를 잡아놓고 자격증을 맞춰놓고 성적을 올려놓으면 그 밑에 있는 공기업들 다 들어갈 수 있다라는 속설도 있긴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한전 거를 먼저 좀 말씀을 드릴 건데, 지금 보니까 제가 찾은 자료는 최신 자료예요.
네, 맞습니다. 네,
19년 10월 18일 날 모집 공고가 올라왔던 자료들이고요. 원서 접수가 18일부터 시작했던 거죠. 근데 여기를 보니까 전기 직종 222명을 포함해서 총 373명을 모집을 하는데 이게 자격증이 가산점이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자격증마다 가산점이 들어가는데 예를 들면 전기기사가 지금 데이터에 10점씩 들어가는 거였고요.
네, 가산점. 네, 네, 네.
전기공사기사가 또 따로 10점이 들어가요. 그래서 만약에 최상위 자격증만 본다 하더라도 우리가 이제 흔히 말하는 쌍기사를 갖고 있다라고 하면 예, 합계 20점이 되는 거죠.
음, 쌍기사.
20점 엄청 크거든요.
그렇죠. 네.
장난 아니죠. 엄청 크죠. 물론 이제 산업기사를 준비하시는 학생들도 있으시니까 산업기사를 봤더니 산업기사는 점수가 조금은 낮아요. 그래서 5점씩이시긴 한데 전기산업기사가 5점, 마찬가지 전기공사산업기사가 5점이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요 두 가지만 취득을 하고 계신다고 하더라도 10점의 점수를 가산점으로 얻을 수 있으시다라는 거. 그러면 없는 학생들하고 붙었을 땐 당연히 가산점이 있어야 되니까 아무래도 이런 영향 때문이라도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자격증을 응시하는 학생들이 많아지지 않았나 싶었던 거죠.
이게 한전이 보통 보니까, 그리고 이런 게 또 하나 있었어요. 한전에. 동점자 처리하는 걸 제가 오늘 처음 봤는데, 동점자가 있으면 인원이 늘어나서 어떻게 선발을 하나 봤더니 어학 점수하고 자격증 점수를 가지고 순위를 나누더라고요.
그래요?
근데 자격증 개수와 자격증 가산점 점수가 높은 사람이 우선권을 갖는 거예요. 어학 점수보다 자격증 점수가 훨씬 더 높게.
오,
이게 데이터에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는 자격증이 꼭 필수가 되지 않겠냐라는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물론 전공시험도 있으니까 자격증 공부하시면서 해놨던 그 학습된 모든 내용을 시험 시에 1차 필기 때 써먹을 수도 있을 거고요. 한전은 이렇게 정리를 해보고요. 또 하나 알아본 건 이제 한전 계열사에 있는 KPS. 한전 KPS라고 하는 곳에도 보니까 여기는 이제 2019년 9월 20일자 요때 나왔던 공고를 좀 확인을 해봤는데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여기는 이제 가산점은 없더라고요. 별도의 가산점은 들어가지 않으나 비전공자이신 분들도 여기 KPS를 응시를 하실 수가 있는데 조건이 붙더라고요. 비전공자이면 그 해당 분야에 해당하는 자격증이 필히 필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가 전기직이기 때문에 전기산업기사나 전기기사를 꼭 따셔야 하는 거고, 그 직무시험을 볼 때 NCS 관련된 시험을 많이 본다는 걸 아실 텐데 NCS 관련된 점수 외에도 자격증 전공시험이라는 게 있는 거죠. 그러니까 비전공자이신 분들이 전공시험을 보기가 상당히 어렵거든요. 그러니까 자격증 공부를 하셔서 거기서 습득한 지식을 또 이용하신다면 여기도 무난하게 들어가지 않으실까, 이런 걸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무난하게요? <laughs> 사실은 뭐 이제 잠깐 이제 숨을 돌리게 해서 제가 잠깐 껴들었습니다. 사실 공기업 상당히 들어가기 힘들 거예요. 사실 지금 서울에 있는 학생들이라든가 또 이제 각 지방에 있는 친구들, 그다음에 직장을 다니신 분들이 사실 공기업에 가장 메리트가 있잖아요. 그죠? 한번 들어가면 사실은 큰 일 없으면 정년까지 보장이 되고 월급도 상당히 높고 사실 뭐 제가 뭐 월급을 얘기 안 하겠지만 상당히 높아요. 그러니까 다들 이제 공기업 가려고 하니까 사실은 이제 준비를 많이 하셔야 되지 않을까.
그렇죠. 네.
자, 그다음에 또 이어서 또 말씀해 주시죠.
예, 교수님이 잠깐 텀을 주셔가지고 잠깐 쉬었는데, 예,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마지막 자료가 한국 수력 원자력 대졸 수준의 신입사원 모집 요강을 봤어요. 이거는 2019년 9월 9일부터 모집을 시작했던 건데, 여기도 확인을 해보니까, 물론 이제 어학 점수도 같이 들어가기는 해요. 근데 저희가 이제 어학에 대해서 교육을 하진 않으니까 어학은 얘기를 배제하고요. 자격증 얘기만 해드리면, 아까 한전 계열사 KPS하고 거의 비슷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비전공자이신 분들이 응시를 하실 때는 특히나 전기 분야일 때는 전기산업기사 이상의 자격증이 필수로 들어간다라는 거, 이거 알고 계셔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얘들도 마찬가지로 NCS 기반 시험과 그리고 전공 기초 시험을 보기 때문에 전공 기초 시험을 보시려면 마찬가지죠. 자격증 공부를 하셔야만 그 시험에 응시하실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해서 제가 이제 한 세 가지 정도를 찾아봤고요. 저 혼자 하면 안 되니까 우리 강 교수님도 몇 가지 찾으신 걸 제가 봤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좀 말씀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니, 뭐 굳이 뭐 자료를 찾진 않고요. 사실 조금만 봤습니다. 조금만. 근데 이제 또 하나 많이 뽑는 게 발전소죠. 자회사 발전소.
이어서 하는 거야, 이어서.
그쵸.
자회사 발전, 남동발전, 서발전, 동발전 굉장히 많잖아요.
예.
여기도 이제 발전소마다 지역 쿼터제 뽑는 인원도 있긴 있는데, 어떤 간에 인원을 많이 뽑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거기는 워낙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 가서 다 보셔야 돼요. 어떤 데는 자격증 가산점을 주는 데가 있고, 어떤 데는 자격증 가산점을 안 주는 데가 있고, 근데 전공을 보는 데가 있고 안 보는 데 있고.
그쵸. 음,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가 이거 일일이 다 하기 너무 힘들고, 그래서 일단은 자격증 가산점 준 데가 대부분이다, 이렇게 알아두시고, 물론 이제 NCS도 있고 그다음에 영어도 들어가고 직무 능력 들어가는데, 그거는 뭐 우리 전공하고 관계가 없기 때문에 말씀 안 드리는데 대부분 가산점이 들어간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거기도 많이 뽑는다는 얘기고요.
그쵸.
두 번째가 많이 뽑는 데가 사실은 이제 전기철도공사입니다.
네, 맞아요.
전기철도공사가 이제 운전직, 운행직, 차량 이렇게 많은데요. 거기에 보면 운전직 같은 경우에, 아니, 운전직은 보다는 이제 우리 차량 쪽에 보면 전기 쪽을 뽑아요. 거기 보면 전기 쪽에 한 200명 이상 넘게 뽑아요.
오, 그렇게 많이 뽑아요?
예, 생각보다 많이 뽑아요. 철도공사, 철도청에서 좀 내려갔지만 아직까지도 공기업이 있기 때문에 그죠?
오,
빵빵하잖아요. 그래서 거기도 들어가는데 여기는 또 마찬가지로 전공시험이 있어요. 회로, 이론, 자기약, 기기 이런 전공시험이 있고, 두 번째는 뭐냐면 자격증 가산점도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가산점 있죠.
아,
그 다음에 전공시험도 또 들어가고, 물론 NCS하고 직무능력 들어가고요. 그래서 여기는 좀 많이 들어가 있고요. 그래서 많이 뽑는다는 거.
음,
그 다음에 이제 전기안전공사가 있습니다. 그죠? 전기안전공사 많이 들어봤죠?
그쵸.
네.
전기안전공사. 유명하죠?
네.
네.
네. 어쨌든 간에 여기도 옛날에는 선호도가 아주 높은 공기업은 아니었는데 요즘에 또 점점점 안전 쪽이 많이 부각이 되면서 안전공사 쪽도 이제 많이들 지원하고 있는데 또 상당히 뭐 또 만족도 없고요.
저희 제자들도 엄청 많이 가 있어요.
아, 그래, 맞아요.
전기안전공사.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여기 주변 많은데, 예, 여기도 마찬가지로 전공시험을 봐요. 그러니까 철도청하고 똑같습니다.
그쵸.
철도공사하고 전공시험 보고, 그 다음에 여기 전공시험이 점수가 되게 높아요. 100점 만점에 70점이고, 30점이 나머지 이제 뭐 기타 일반이고, 상식하고, 그 다음에 이제 다 가산점이 또 붙습니다.
그쵸.
그래서 안전공사 한번 여러분들도 보셔야 되고, 많이 뽑는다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조금 전에 얘기했던 철도청도 많이 뽑는다는 거, 그 다음에 조금 전에 얘기했던 발전소, 그러니까 이제 한전 자회사, 민간 발전소도 있겠지만 한전 자회사 발전소도 많이 뽑는다는 거, 그 다음에 KPS도 많이 뽑고, 그 다음에 한전에서 많이 뽑고요.
네. 음,
이거 말고도요, 뽑는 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예, 맞아요.
어마어마하죠.
예, 어마어마합니다. 조금만 얘기하면 여러분들 저기 아시죠? 원래 이 얘기 안 하려고 했는데 각 지방마다 여러분들 시설관리공단 같은 데 있어요. 예, 시설관리공단.
그쵸.
그러니까 시에서 하면 시에서 유지하는 시설관리공단이 있고, 또 각 구에서 또 유지하는 또 시설 또 있어요.
네. 맞아요.
거기도 공기업이에요.
물론 이제 그 지방 공기업이지, 지방의 시설관리공단에 이제 구에 소속되어 있는 시설공단이 공기업이지만 어쨌든 간에 상당히 많습니다. 각 지방마다 또. 근데 그것까지 다 나열하기 힘든데요. 어쨌든 간에 전기 쪽을 따서 공기업이나 또는 이제 지방 공기업, 그다음에 이제 공무원, 공무원 얘기는 안 했지만요. 그래서 이제 이런 공기업 많이 뽑는 데를 몇 군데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여튼 여러분들 준비를 잘 하셔서 하여튼 좋은데 취업을 꼭 가시라는 차원에서 말씀드린 거고요. 아마 다음 시간에는 이제 민간 쪽으로 넘어갈게요. 뭐 여러분들 이제 요즘에 인터넷이 워낙 잘 돼 있으니까 한 번에 다 돼 있고, 예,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아마 쉽게 다 알아볼 수가 있는 거고요. 뭐 정보는 저보다 여러분들이 쉽게 쉽게 컴퓨터 들어가면 금방 알 수가 있는 거고요.
네.
두 번째, 다음 시간에는 이제 취업 정보 두 번째 시간이죠. 그때는 이제 민간 기업 쪽 넘어가서 공기업이 아닌 민간 기업 쪽에서 이제 설계 파트도 있고, 그다음에 안전관리 파트도 있고, 그다음에 이제 저번에 얘기하는 감리 쪽 있죠.
음,
감리.
그쵸, 그쵸.
예, 예.
감리.
그래서 감리 쪽인데, 저번 다음 시간에 한번 제가 감리 쪽을, 예, 감리 쪽을 여러분들 취업 자격 따서 감리 쪽을 취업하면 어떤 식으로 되는지 좀 더 이제 요거는 이제 한 부분만 얘기하기 때문에 좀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네.
하여튼, 이런 정보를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죠? 예, 유익한 정보니까 여러분들 이런 걸 잘 응용해서 어떤 좋은 방향을 잘 잡으셔서 나중에 취업 좋은 데 가신 차원에서 이렇게 말씀드린 한 겁니다.
그쵸.
그러니까 좋은 뜻으로 해석하시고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여기 잠깐 여러분들 만난 시간에 요걸 마치고 다음 시간에 감리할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